Hi, 잼이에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파티. 크리스마스 트리야. 뭔가 허전한데? 우와, 양말이야. 트리 완성. 초콜릿이야, 초콜릿. 스키틀즈 산타.
Merry Christmas.
<laughs> 5가지 맛. 새콤달콤하고 완전 맛있어.
Good.
루돌프. 뭐지? 초코 크리스피 시리얼. 마시멜로. 달아달아. 와, 엄청 달아. 브라우니. 크리스마스 트리. 촉촉한 브라우니. 후바부바. 엄청 길어.
1, 2, 3, go!
키세스 초콜릿. 산타 모자. 너무 작은데? 커졌어. 달콤한 밀크 초콜릿. 틱택. 지팡이야, 지팡이. 와, 엄청 매워. 킨더 초콜릿. 눈사람이야, 눈사람.
역시 킨더 초콜릿. 반지사탕. 완전 예뻐. 체리맛. 수박맛. 눈사람. 핫초코. 짠! 핫초코랑 같이. 우와, 완전 맛있어.
Good.
안녕.